십 불씩 줘야지.
시작하자.
나는 안 받았어. 지죠? 우리는 주웠죠, 그냥.
그런 사기.
<laughs>
그럼 먹지 마.
이게 사기꾼이야.
뭘 또 사기꾼. 내가 주웠지, 받지는 않았어. <laughs>
돈을 주워 먹는 게 원래 제일 맛있는 거야.
심장도 두근두근거리고. 아우, good shot.
배고프다며 형수. Good shot 이런 거 하지 마. 힘들어가.
나도 배고파.
어, 근데 아침도 안 먹는다며? 몇 시야?
배고프다며.
나도 불장은 해줘. 오.
휘었어. 벙커로 갔어, 벙커로.
자, 동민이 아빠, 이거 말고 다시.
야, 아이고, 저.
Good sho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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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와우.
<laughs> 넘어갔어.
와우.
샷.
다시 한번 해주세요.
샷. 아, 우도 잘 때리셔.
안 죽었어요.
여기 있는 거 많이 나갔네.
기가 막히다.
아, 날씨가 더워지니까 네, 힘드네.
응.
뭐, 잘 맞은 사람이나 굴러온 사람이나 비슷한데요?
굴러온 게 더 많이 나갔네. 아, 앞바람도 있네. 응?
에?
앞바람도 있어.
약간, 약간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오, 바람이 센데, 진짜? 넘어가. 어우, 넘어갔어. 어우, 확 감겨버렸어.
우리 사장님 그 쫄파?
예.
오.
그 노래 돈 다 썼잖아요. 또 좀 받아야지, 오 불이라도.
나도 쫄파야.
당신은 쫄파가 너무 멀어.
방심한 데서 파로해서 먹겠다 이거지, 되는.
태웠다, 태웠다, 태웠다. 그만 와, 그만 와, 그만 와. 나이스.
파, 파컷이요, 그래.
<laughs> 나이스.
거의 욕했네, 이거 어떻게?
오, 좋다.
아유.
어?
아니, 두 번을 안 잡고 왜?
어? 이만큼 있었어?
공이, 공이지.
넣어볼라 그랬지, 넣어볼라. 넣어볼라 했는데.
아, 늘라고 할 때는 또 그걸 쓴 거야?
아, 아쉽네.
음. 더 골라.
더블 또 확 그냥 나가네.
당신 봤죠?
응.
헤헤.
좋았어.
아!
아,
아까비.
아 이거 진짜 힘든 거네. 이야.
아니, 태워, 형.
태우셔야 태우는 게 나아.
하나 불타워.
그 길 가르쳐 주지 마세요.
나이스.
또 쳐야 된다.
아이고.
야, 너무 세게 쳤다.
아니, 이 lie가 어려워.
아니, 되게 어려워.
어, 이 lie가 어려워.
아, 이게 굉장히 어려운 나이야, 지금.
저 이쪽 방향, 방향이, 사장님 자- 방향이 어려워.
옆라인에 내리막.
이게 보는 것 따라 뭐에.
두 배는 더 휘는 거야. 더블.
언니 옆에 가고 싶으셨나 보다.
어, 확 돌아가네. 너무 세게 쳤어.
네. 아니면 흘러내리잖아.
그럼.
아이고, 쭉 내려. 치긴 잘 치셨어. 자, 어려운 라인입니다. 그냥 툭 때리시면 돼요.
응.
친구들이 많아.
근데 저 노란 꽃에서는 왜 똥 냄새가 나지? 난 꽃에서 똥 냄새 나는 건 처, 처음 보네.
어디서?
저 노란 꽃. 아까 저기 많이 떨어져 있는데 똥 냄새가 나더라고.
물 냄새.
물 냄새래요.
물 냄새야.
아, 열렸어. 나이스 온만.
난 칠 번 잡았는데.
형, 컨트롤 샷 할 거잖아.
나는
칠구 오반데?
좋다. 좋다. 나이스.
아니야, 덜 맞았어.
올라가지도 않는데 뭘 나이스야.
아, 그래도 핀발이잖아요.
날라가는, 날라가긴 핀발로 갔는데.
아, 신랑이 지금 무조건 뭐 나이스야?
핀발이.
그 뭐라고 그러지 알아, 저거?
오른쪽 왼쪽, 아니, 오른쪽 왼쪽 안 가는 것만.
택시. 아니, 그러니까 온다니까 택시. 택시를 뭐 캐디들이 번역하면 뭐라고 그러지 알아? 야, 알려줘? 유정아, 택시 알려줘?
알려줘요.
없다, 씨발로마.
아, 택시 없다, 시간도. 어. 어, 어떡해.
그게 캐디들이 한국에서 이렇게 써. 캐디 앞에. 야, 올라가냐, 올라가냐? 그럼 말해, 캐디가.
아, 열렸다. 오, 어, 들어간다.
오케이! 아, 유정이하고 반바지 소고기 살라 했더니, 야, 저기 있다.
자, 칩버디.
나쁘지 않아.
어이.
어,
마지막에 고개를, 공을 안 보냐.
조금 더 세게 치지, 내려오게.
아, 나, 아, 나 공 옮겨놓고 쳐야 되는데.
아니야, 그건.
어, 그냥.
밖에 있는 건 아니야.
잘 타요.
에이.
밖에 있는 건 아니에요?
좋다. 아니야, 아니야. 저기 저기 오르막인데.
오르막이 심해.
네, 오르막 심하고 좀
뭔데?
나이스. 아까비.
그냥 막 들어가기 전에 막 쳐내려고 그래. 어? 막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막 쳐내려고 그래. <laughs> 보기 두 명. 보기 세 명.
차.
응, 그래, 웃자냐.
나도 줘야 돼?
형, 형이 영백이 더 있냐?
야!
뭐, 숫자에 건물로 들어가라!
물 드릴까요?
땡기셨어. 땡겼어, 땡겼어. 아이고, 벙커.
배고파!
안 나가네, 벙커까지도. <laughs>
컨트롤 샷이 안 되는구나.
나랑 옵을 먹고 해야겠는데? 그지?
왜요?
왜 나도 왜 그러, 왜, 왜라고 하고 싶어.
오, 잘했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기.
누가 전화해?
거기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오 분 들어올 거야.
진짜로?
기다리고 있으면 오 분 들어오지.
아하, 그러네.
그늘에서 기다려야 되겠다.
나이스! 오!
어? 애매, 애매한 거예요?
아니야. 애매하고 마크해? 잠깐만, 마크래. 나 오케이 주자 했더니 막. 아우, 다리야.
<laughs> 진짜 말았어.
잘 먹히네.
아니, 그런 애가 돈 받으라 기다려가지고 막 오케이도 안 주고.
아, 나 기다리면 돼.
아. 야, 이정아, 콜라 집어넣어.
야, 들어가면 안 되지.
나이스!
들어가네.
들어갔네?
아이, 이런 못 먹네.
이거 다 안 들어가기만 기다리고 있어.
야, 이제 백판이네. 나이스! 사장님 안 들어가면은 들어가.
어, 눈 잘 찍어.
예?
잘 찍으라고.
이거 잘 찍어요. 등 딱 깔고 있는데? <laughs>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잘 찍어놔야지. 나이스.
안 놓쳐.
내가 이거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ប្លែកជាងគេមកមកគ្រាប់
뭐 쪼라, 우리한테 캐디가 쪼라 하는 순간 나는 안 돼.
어? 내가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형이 버디 한다 그래갖고 내가 찍은 거야.
아이씨. 망쳐버렸어.
아이고, 확 끌어야 되네.
잘못 맞았는데 공 빠지시네.
그래서 글로 갈 거 다 갔어.
아, 잘못 맞았는데 공은 빠지시가.
무슨 김치예요?
카톡이 와가지고.
ស្ងាប់ដាក់កាមេរ៉ាទៀត
얘 어디서 오는 거야?
ខ្ញុំហាពីខ្ញុំតទៅខ្ញុំហាពីចប់ដល់ទ្រូងឆាត
어디서 벙커?
어쩌?
오늘 쫄 벙커?
어쩌리래, 어쩌.
근데 못 마셔.
그러니까 형수 굶었다가 밥 맛있게 먹자고.
그니까.
미리 주문하면은 그거 놓으라고 그래요, 그때 마냥.
아니, 벗어 먹자. 벗어 먹어야 맛있어. Good shot. 어, 이제 후반을 되니까 좀 맞는데?
어, 빠졌어.
너무 많이 간다.
빠졌어.
안 빠졌어.
그쪽으로 안 봤는데?
어?
그쪽으로 안 봤어.
아니야, 저 벙커로, 아니, 벙커로 빠졌다고.
어? 많이 안 가. 아, 기운 없어.
나도 기운이 없어 죽겠어.
아, 진짜 너무 더우니까 지친다.
음. 지금 너무 더워서 그래. 아.
오!
아버지가 좀.
아, 나 벙커샷 못하는데.
바람 타야겠네.
너무 잘 치세요.
어이씨. 아, 요즘에 이렇게 벙커샷을 못하는지 몰라.
응? 어, 또 안 나와.
아이, 바로 때려야 돼.
야, 이거 바람 타야겠네.
아,
괜찮아. 이거는 조금 상하시고 이거
이거 넣으면 뭐냐고요? 더블.
트리플 그래. 더블 그럼 양파 나오는데? 응, 양파 나올 것 같아. 아군인 줄 알았지? 다 저기야. 아군 하나도 없어, 이장아. 아이 빼고는.
어머나, 마크.
야, 조금만 약했으면 딱.
뒤에, 뒤에 벌.
어머나.
어머나.
뭐, 들어가는데.
거기 나이가 있는데.
더블 타 나왔어.
얘네가 요, 요번에 이거 벙커 손질하면서 개판 만들어놨어.
그냥 걸 잘.
어디는 딱딱하고 어디는 북성북성하고.
알았어. 그럼 한번 좀 넣어봐.
퍼트는
아니, 여기는 그린이야.
아니 그러냐.
응, 벙커 아니야.
아, 치세요.
아니.
아휴.
나이스 파.
어, 많이 온다.
어, 지나갔어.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많이 온다.
안 된다.
택도 없다.
나는 가만히 있으면 돼. 제가 안 된다. 어?
택시다.
웃기다.
저 안 준다네.
웃기다.
자, 본인이 저기 트리플이니까 줄 수가 없지.
지금 양, 양파인데.
그러니까 그 마음이니까 네가 더블 파이는 거지. 네 그런 마음이니까 더블 파이는 거니까.
어이.
야! 뭐하냐?
야!
응? 마음 마음을 잤어야지 트리플이 돼야지.
양파! 양파!
아유, 구멍이라도 막아야지.
그렇게 막는 의미가 없어. 퍼트로 막아야지. 너 억지로 갖다 집어넣으면 그게 막 그냥.
내 구찌 갖고 와야지.
야, 빠졌어.
어머?
아, 나 안 넣어도 돼요.
응, 안 넣어도 되긴 되는데.
사장님 뭐 하셨어?
보기.
야, 너는 이 새끼 마크를 한 일 센티미터, 아니 이 센티미터나 앞에 놓네?
아니, 나 보기해도 저한테 세 개 받아먹어.
아이고, 참.
형 들어가야 보기잖아. 형 더블해.
응, 난 들어갈 거지.
아하.
고불만 따게?
응, 다 안 들어가네.
홀컵이 조금 이상해.
이상해? 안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가.
추세가?
안 줘.
저건 누구 거야?
내 거.
형 수만 주네.
빨개서 그래. 하얀 거는 안 줘.
형 안 준대. 형 안 준대.
엄청 달래는데?
아이고.
마담 안 준대.
어! 바람에 날아갔어.
응.
제가 생출을 해서 그래.
아.